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자와 여자의 언어 차이에 대해 연구해 보겠습니다. 남녀가 교제하는 과정에서 느끼는 남자와 여자의 차이점은 남자와 여자의 언어 차이는 여러 상황에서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언어 차이 중 하나는 여자가 남자에게 몸이 아프다 라고 말한 상황입니다. 이때 상당수의 남자가 몸살이야, 약 먹어, 약 사다 줄까? 라는 형태로 말합니다. 남자의 이런 반응에 여자는 몸이 아프다 라고 계속 투덜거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여자의 이런 모습에 화난 남자는 몸이 아프면 약을 먹어 라고 소리를 지르고 급기야 남녀 간의 싸움이 벌어집니다. 여자는 어떤 상황에 대해 남자가 해결책을 먼저 제시하는 모습보다는 자신의 아픔이나 고민에 대해 남자가 함께 걱정해주는 모습을 원합니다. 따라서 여자가 남자에게 아프다고 말한 상황에선 무턱대고 약을 사다 준다고 말하는 모습보다는 얼마나 아프니? 정말 힘들지? 아파서 어떡하니? 라고 걱정해준 후 약을 사다 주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또 다른 남녀 언어 차이점 중 하나는 남자는 대체적으로 구체적이고 직접적으로 말하고 여자는 다소 추상적으로 간접적으로 말하는 경향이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오늘의 결론은 남자는 여자와 대화할 때 효과적인 방법을 제시하기보다는 서로 마음으로 공감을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